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이저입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 본 채널의 종목 추천이나 매매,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트레이딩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다섯 시 이십이 분경이 되었습니다. 자, 리뷰할 종목은 셀트리온, 셀트리온에 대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셀트리온은 어, 우리가 조금 제가 리뷰를 진행한 지 좀 됐죠. 셀트리온. 셀트리온은 제가 십일월 이십육일 날에 제가 마지막으로 진행을 했었었고요. 뭐 이것도 계속 제가 리뷰를 진행을 했었었는데, 어, 그래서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생각하는 이제 일 차 매수에 대한 포지션, 이 차 매수에 대한 포지션이 있는데, 가격이 지금 이제 조정을 주게 되면서, 어, 삼십이만 천오백 원대에서 이제 매수가, 어, 포지션이 지금 이제 진행이 되는 그런 이제 부분이고, 가격이 이제 바로, 어, 반등이 나왔죠. 이제 갭 상승 이제 하면서. 그래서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월봉에 대한 이제 트렌드를 좀 봐주게 되면은, 어, 지금 이제 보시면은 유월 달에 장대 양봉이 터져주고, 그리고 이제 전고점에 해당되는 부분과 차익 실현에 대한 무-, 매물, 그리고 이제 저항 레벨로 인해서 가격이 이제 빠졌다가, 사실 이 십일월 달에 캔들에 대한 부분이 정말 의미가 깊어요. 정말 이제 의미가 깊고, 그 다음에 이제 십이월 달 같은 경우에는 역시 이제 마찬가지로 이런 전고점에 대한 그런 이제 매물, 그리고 차익 실현에 대한 매물로 저, 그 조정이 좀 진행이 된 그런 이제 부분이고, 우리 같은 경우에는 조정을 좀 받을 때 매수에 대한 그런 이제 부분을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었고, 현재, 어, 매수 포지션에서 지금 이제 진행이 된 부분이고, 가격이 만약에 추가적으로 더 많이 빠지게 된다면은 우리는 이 차 매수, 매수 포지션까지 잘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십팔만 오천 원대에서 이 차 서포트 레벨을 우리가 이제 보고 있는 그런 이제 부분이고요. 어, 그래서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셀트리온은 지금 이제 월봉에 대한 트렌드를 이제 봤었을 때, 어, 제가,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십일월 달에 장대 양봉에 대한 캔들이 의미하는 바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가격이 좀 계속적으로 올라가는 그런 이제 방향으로 진행이 되면서 계속적으로 좀 신고가를 갱신하는 방향으로 좀 진행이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좀 보고 있어요. 그래서 셀-, 셀트리온은 지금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조정이 지금 진행이 됐을 때, 어, 합리적인 가격에서 매수가 좀 진행이 된 부분이 아닌가라고 조금, 어, 생각을 해요. 그래서 가격이 좀 조정 왔을 때 진행이 좀 잘 되지 않았을까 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반드시 또 분할 매수에 대한 그런 이제 부분은 반드시, 어, 열어 두셔야 되고요. 어, 그래, 뭐, 셀트리온 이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금 뭐 계속적으로 뭐 코로나 뭐 치료제 뭐 이런 이제 부분으로 인해서 뭐 오늘 뭐 이슈 같은 경우에는 뭐 항체 치료제 뭐 그런 거 이제 글로벌 뭐 임상 뭐 이상 완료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뉴스 이슈 기사가 뭐 계속적으로 떠주고 있는데, 어, 제가 봤을 때 가격이 좀 오르는 방향으로 더 진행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일단 이제 일 차 매수 포지션에서 잘 진행이 됐기 때문에 지지 서포트가 확실하게 나와줬죠. 지지 서포트가 이제 보시면은 요런 이제 부분에서 확실하게 진행이 잘 됐기 때문에 가격이 설령 이제 빠진다고 할지언정 다시 한번 서포트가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이제 부분이겠죠. 자, 그래서 셀트리온은 계속적으로 이제 우리가 좀 홀딩을 이제 해주면서 올라가는 방향으로 한번 생각을 좀 꾸준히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셀트리온 이 정도로 제가 리뷰 마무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이 유익했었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